Smile fades in the summer. Place your hand in mine. I'll leave when I wanna.
오늘 제가 이 자리에 서게 된 이유는 아, 저는 지난주에 돈에 대한 설교를 하셨잖아요. 그리고 다음 주에는 성공, 그리고 그 다음 주에는 섹스에 대해서 저도 다 할 수 있어요. 그 설교도 다 할 수 있거든요. 근데 오늘 제가 술하고 담배인데 과거에 <laughs> 술과 담배를 많이 했다는 이유로 제가 이 자리에 섰습니다. 아, 경험을 아주 잘했기 때문에, 진하게 했기 때문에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좀 드리면 여러분께서 더 잘 받아들이실 거라고 믿습니다. 대답이 없으시군요. 본문 우리가 같이 한번 보도록 할까요? 갈라디아서 오 장 십삼 절. 갈라디아서 오 장 십삼 절 새 번역으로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형제 자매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여러분을 부르셔서 자유를 누리게 하셨습니다. 그러나 여러분은 그 자유를 육체의 욕망을 만족시키는 구실로 삼지 말고 사랑으로 서로 섬기십시오. 아멘. 아, 여기 어, 나와 있는 이 술 먹은 삼촌의 이야기가 저의 이야기인 것 같아요. 항상 술을 많이 먹고 집에 돌아왔다면 갈지자로 막 이렇게 그리면서 그리고 집에 돌아왔던 기억이 납니다. 여기 계신 여러분들은 안 그러셨을 것 같아요. 여러분들은 신앙인이세요. 그죠? 그리고 여러분들은 적어도 사십 일 작정 기도 같은 것도 해보셨을 것 같아요. 저는 어, 육십 일, 육십 일 작정 주도를 했어요. 술주자, 길도자, 알코올의 길을 육십 일 동안 걸었던 적이 있어요. 오후 세 시나 네 시면 밖으로 나가서 건수를 찾는 거예요. 친구들한테 연락하고 선배들한테 연락하고 해서 시작을 합니다. 저녁과 함께 술을 이제 시키겠죠. 제가 좋아하던 술이 세주라는 술입니다. 세주. 그래서 술을 먹고 그 다음에 호프도 마시러 가고 그 다음에 포장마차까지 가고 그렇게 해서 새벽 두 시, 세 시면 집으로 어기저 거기저 이렇게 걸어갑니다. 뭐요? 슬퍼서. 힘들고 슬퍼서 이렇게 막 쭉 걸어갑니다. 그 생활을 육십 일 정도 했던 것 같아요. 음, 그거는 어느 이렇게 단기적인 일이지만 그만큼 삶이 힘들고 어려우니까 의지할 수 있었던 것은 어, 술이었던 것 같아요. 음, 그런 알코올을 참 많이 사랑했어요. 그리고 평생 술은 못 끊을 것이다라는 생각을 했어요. 저는 어머니 뭐 뱃속에서부터 교회에 이렇게 나갔다는 그런 사람이었는데 한 십삼 년 동안 떨어져 있는 그 십삼 년 동안의 기간, 즉 저의 술 생활은 적어도 중학교 이 학년 때부터 시작이 되었던 것 같아요. <laughs> 너무 빠른가요? <laughs> 그때부터 어, 저 그 치킨과 함께 그 호프라는 어, 그거를 먹기를 시작을 했어요.
아, 그런 참 좋아했어요. 우리 신앙인들은 사실 어떻게 보면 진실하지 못한 면이 있는 것 같아요. 그 무슨 얘기냐면 저하고 딱 일대일로 딱 만났어요. 그럼 아, 저는 이렇고 저렇고 해서 서로 이야기를 속에 있는 것까지 이야기할 수 있는 그게 있으면 좋겠는데 그게 잘 안 되는 것 같아요. 근데요, 이 소주 있잖아요. 소주. 소주 한 잔만 먹으면요, 속에 있는 것들을 서로 막 주거니 받거니 이야기도 할 수 있는 부분이 분명히 있습니다. 네, 분명히 있어요. 그래서 그런 것들이 좋아서 그랬는지 저는 도저히 끊을 거는 생각 못하고 살았습니다. 지금 화면에 나오는지 모르겠는데 제가 좋아하는 술이 소주고 담배는 말보로라고 있어요. 이렇게 빨간색. 근데 그거는 좀 세요. 그래서 말보로 라이트 나오나요 혹시? 예, 저거를 참 많이 좋아했었습니다. 멋있어 보이지 않나요? 이렇게 술을, 담배를 딱 연기가 올라가고 이렇게 고심하면서 술을 딱. 하, 제가 오늘 사실은 일찍 마쳐야 되는데 소주 한 잔이 땡기네요. 정말 <laughs> 초조해요. 지금 바로 마쳐야 되는데 음, 제가 그래서 과연 이렇게 술을 먹는 것이 뭐 성경적으로는 어떻게 이야기하는 것인가 한번 찾아봤는데 하나님이 술을 주셨어요. 우리에게. 시편 백사 편 십오 편에 보니까 사람의 마음을 즐겁게 하는 포도주를 주셨다고 나와 있어요. 사람의 마음을 즐겁게 하는 포도주를 주셨어요. 그리고 창세기에서 보면 노아도 술에 취해서 벌거벗고 잔 적이 있어요. 그리고 바울은 디모데라는 그 목회자거든요. 제자에게 너의 위장을 위해서 포도주를 조금씩 쓰라 이렇게 권했어요. 그리고 예수님, 우리가 사랑하고 좋아하는 예수님, 그 예수님도 나는 포도주를 즐기는 사람이다, 세리와 죄인의 친구다라고 말씀을 하셨어요. 그리고 잔치에서 물을 포도주로 만드는 그런 희한한 일도 하셨어요. 성경에서는 이런 부분들을 이야기하고 있네요. 혹시 이 중에서 술을 조금 이렇게 취미생활로 즐기고 계신 분이 계시다면 마음이 편안할지도 모르시겠어요. 그죠? 와, 이게 하나님 이렇게 만드신 술인데 내가 잘못하는 거 아니구나. 죄는 아닌 것 같아요. 분명히 죄는 아니에요. 저도 그건 분명히 말씀드리죠. 술 자체가, 담배 자체가 죄는 아닙니다. 하지만 성경에 술 취하지 말라는 말씀도 있어요. 어, 제가 경험상 취하지 말라는 이유를 아주 잘 알아요. 정말로 잘 알아요. 취하면 어떤 일이 벌어지는지 정말로 잘 알고 있습니다. 두 구절만 볼게요. 제가 좀 더 많은 구절이 있는데 두 구절만 볼게요. 저한테 가장 적합한, 제 과거에 가장 적합한 구절이 있어요. 잠언, 잠언 이십삼 장 이십구 절에서 삼십오 절까지예요. 제가 빠른 속도로 한번 읽어볼게요. 재앙이 네게 있느냐, 근심이 네게 있느냐, 분쟁이 네게 있느냐, 원망이 네게 있느냐, 까닭없는 상처가 네게 있느냐, 붉은 눈이 네게 있느냐, 술에 잠긴 자에게 있고 혼합한 술을 구하러 다니는 자에게 있느니라.
포도주는 붉고 잔에서 번쩍이며 순하게 내려가나니 너는 그것을 보지도 말지어다. 그것이 마침내 뱀같이 물 것이요 독사같이 쏠 것이며 또 네 눈에는 괴이한 것이 보일 것이요 네 마음은 구부러진 말을 할 것이며 너는 바다 가운데 누운 자 같을 것이요 돛대 위에 누운 자 같을 것이며 네가 스스로 말하기를 사람이 나를 때려도 나는 아프지 아니하고 나를 상하게 해도 내게 감각이 없도다. 내가 언제나 깰까 다시 술을 찾겠다 하리라. 그리고 어, 이런 말씀이 있죠. 에베소서 에베소서 오 장 십팔 절에 보면 술 취하지 말라, 이는 방탕한 것이니 오직 성령의 충만함을 받으라. 한 구절만 더 보면 디모데전서 삼 장 팔 절입니다. 이와 같이 집사들도 정중하고 일구이언을 하지 아니하고 술에 임박이지 아니하고 더러운 일을 탐하지 아니하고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와 같이 술에 대해서 성경에서는 직접적인 그 언급의 가르침은 양면성이 있어요. 분명히 양면성이 있어요. 어느 분이 술을 끊게 된 경위를 이제 설명을 좀 했어요. 어, 그분이 사도 바울이 디모데에게 써보낸 편지 중에 술에 임박힌 사람은 집사로 택하지 말라고 권면하는 것을 보는데 이것이 곧 술을 먹을 수는 있다는 의미로 해석될 수 있기 때문에 이분은 혼란스러운 거예요. 혼란스러웠어요. 그래서 나름대로 성령님께 물어봤대요. 내가 이걸 어떻게 받아들여야 하나요? 하고 여쭤봤더니 이런 생각이 떠올랐다고 합니다. 남자와 여자의 성 자체가 죄가 아니듯이 포도주 자체도 죄는 아니다. 하지만 사람이 성을 잘못 사용하면 그것이 커다란 죄악을 낳을 수 있듯이 포도주도 그러하다는 말씀으로 이렇게 받은 거예요. 그러면서 생각난 게 읽어드릴게요. 그분 이야기가 제게 떠오른 말씀은 구약에서 다니엘이 그 동료와 함께 왕이 하사하는 포도주와 진미를 거절하는 대목이었는데요. 그 말씀은 다니엘은 뜻을 정하여 왕의 진미와 그의 마시는 포도주로 자기를 더럽히지 아니하리라고 자기를 더럽히지 않게 하기를 환관장에게 구하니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 말씀은 제게 여기서 다니엘은 마치 세상에 보내진 참신자 같았고 그는 특별히 뜻을 정하여 왕이 주는 포도주를 거절하였는데 그 이유가 포도주로 자기를 더럽히지 아니하리라 였었습니다. 저는 이 말씀을 보고 고린도전서에 있는 믿음에 관한 글들을 읽고서 이처럼 행하는 이것이 믿음이라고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다시 말하면 술을 안 먹는 것 자체가 내가 세상이 아닌 하나님을 의지하겠다는 믿음의 결단에서 나와야 한다고 생각하며 그것은 하나님이 받으시는 믿음의 행위라 생각합니다. 그리고 더불어 떠오른 생각은 구약의 나실인이었습니다. 이 나실인은 포도주는 고사하고 포도나무에서 나온 것조차 먹지 못하게 되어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것은 이 땅에서 자신의 육체를 성결히 구분하여 하나님 앞에 산 제사로 드려야 하는 이 시대의 신자들에게 마땅한 삶으로 제게는 다가왔었습니다. 그렇게 해서 끊으셨대요. 제가 한 목사님을 알고 계신데 한, 한 목사님은 알고 있는데요. 담배 핀다고 소문이 났어요. 왜냐하면 그분이 담배 가게에 들러서 항상 담배를 사가요. 알고 봤더니 이분은 노숙인들, 노숙인들을 대상으로 사역하시는 분이에요. 그래서 노숙인들한테 돈을 줬더니 담배만 사는 게 아니라 술까지 사서 막 마신다고 해요. 안 되겠다 해서 이분이 직접 담배를 사서 그분들에게 담배를 나눠주는 그런 일을 하세요. 그래서 그 노숙인들이 자활을 위해서 온 힘을 다 기울이는데 정작 자기 자신의 생활비는 틈틈이 시간 나는 대로 막일을 해서 막노동을 해서 그렇게 이어가고 있다고 합니다. 한 칠 년 정도 사역을 하셨다고 해요.
이 목사님이 이 노숙인들 데리고 술 먹지 마십시오, 담배 피지 마십시오, 이렇게 해야 맞는 겁니까? 과연 이렇게 이 목사님이 하시는 것이 잘못된 일일까요? 제가 어, 정말 얼마 전에 알게 된 목사님 한 분이 계세요. 존경하는 분이에요. 제가 개인적으로 존경하는 분인데 그 삶 자체가 존경스러워서 제가 존경하는 분인데 이분은 술을 약간 하시는 것 같아요. 술을 시골 교회라는 이름으로 시골에서 환자분들을 이렇게 한 삼십 명 돌보는 그런 일을 하시는 목사님이신데 그, 그 목사님하고 음 제가 이야기를 듣고 또 전화도 하고 막 그랬어요. 담배에 관해서 술에 관해서 제가 설교를 해야 되는데 목사님 도움을 주십시오. 그랬더니 담배는 백해에 무익하다라는 말, 그 말은 틀린 말일 수 있다, 그런 얘기 하시더라고요. 왜냐하면 담배는 단백질과 지방을 분해시킨대요. 그래서 더운 지방, 더운 지방 있잖아요. 더운 지방에서는 그것이 필요한 기호품이라는 거예요. 더운 지방에서 살쪄가지고 막 이렇게 띠룩띠룩 막 이런 비만 있는 사람 봤어요? 그게 안 되는 거예요. 그 지, 지역의 기후에 맞춰서. 그래서 베트남이나 필리핀에서 어린아이들이 담배 피는 것 같다 뭐라 하고 하면 안 된다는 이야기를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다이어트 효과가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그 대신 폐가 망신한다, 폐가 망신을 당한다 해서 폐는 망가진다라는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다이어트 욕심이 나십니까? 폐를 포기하십시오. 그래서 우리나라와 같은 온대지방, 우리나라와 같은 온대지방에서는 적합하지 않다는 거예요. 근데 그 중에 백사, 백 세까지 사시는데 담배 피시는 분이 계시잖아요. 제 자세가 나오죠. <laughs> 이게 참. 아, 백 세까지 사시는 분은 정말로 특이한 체질이래요. 태양인과 같은 특이한 체질. 특이한 체질. 그런 가능성이 있대요. 그래서 이런 얘기도 덧붙이시더라고요. 불교에서는 담배 끊으라는 얘기를 안 한대요. 불교회가 아마 그쪽 동남아에서 이렇게 저희 나라로 왔잖아요. 그래서 그런다는 이야기를 하시더라고요. 어, 이뿐이 아닙니다. 술에 관한 이야기도 많이 들려주셨어요. 술에 관한 이야기. 어, 술은요, 한대 지방, 추운 지방에서는 필요하대요. 그래서 예전에는 우리나라 최저 기온이 이십오 도, 그리고 중국은 사십 도, 그리고 러시아는 칠십 도인가 칠십오 도 그랬대요. 우리나라 소주가 이십오 도, 꼬량주가 사십 도, 러시아의 보드카가 칠십 도인 이유가 거기 있다고 그렇게 설명을 하시더라고요. 존경할 만한 분이시죠. 우리나라에서 제일 좋은 술이 어, 누룩과 좋은 쌀로 만든 청주래요. 그 다음 청주를 조금 이렇게 그 과정까지 저는 설명은 못 드리겠어요. 그 다음 거친 게 동동주, 그 다음 거친 게 막걸리. 막걸리를 어, 이렇게 그 증류한 맑은 술이 쇠주, 어, 이렇게 된대요.
그러면서 그분이 좋아하시는 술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셨는데 팔선주를 좋아하신대요. 팔선주, 어, 여덟 가지 약초를 달인 약물로 담근 백일주라고 하는 그 팔선주. 그러니까 이 목사님이 존경하는 분이 한 분 계신데 민중신학자이자 한국 노동운동의 대모인 조화순 목사님께 여쭤봤대요. 목사님은 어떤 술이 가장 좋다고 생각하시냐 했더니 그분이 마신 술 중에서는 지리산의 어느 과부가 담가준 술, 그게 제일 맛있었대요. 근데 그 사연인즉 이 초년 과부가 남편의 그 슬픔의 삶을 포기하려고 했다가 그래도 한번 살아보자고 스님을 찾아갔대요. 스님을 찾아갔는데 이 스님이 하시는 이야기가, 내가 방법을 하나 가르쳐 주겠다. 이 산자락을 다 다니면서 꽃을, 천 가지 꽃을 가지고 술을 담아서 마셔라, 이렇게 얘기를 해준 거예요. 그래서 이 여자분이 그 대신 조건이 하나 있다. 똑같은 꽃잎은 따지 마라. 그래서 온 산을 다 휩쓸면서 꽃을 땄어요. 그러면서 희망이 생기고 자기 슬픔이 가라앉고 회복이 된 거예요. 그 일을 하면서. 그래서 담근 술이 천화주래요. 근데 그 술을 주시는데 잔에 반 잔도 안 되게 조금 주셨다고 하는데 그게 그렇게 맛있었다는 이야기를 그렇게 하십니다. 아, 저한테 만약에 여러분이 직접적으로 물으신다면, 아, 좋은 술은 약으로 필요한 사람에겐 드셔도 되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흔하게 이렇게 있는 술 말고 정말로 정성이 담긴, 우리 조상들이 정말 그렇게 했던, 저도 사실은 막걸리가 맛있어서 어렸을 때 심부름 시키면 주전자에다가 저쪽 경로당 같은 데 어디 가서 떠와서 오면서 다 마셨거든요. 참 맛있었어요. 그 꼬마 때인데도. 그러니까 이제 우리 선조들이 참 지혜로운 것 같긴 해요. 하지만 그것이 이제 지나치면 안 되죠. 이 목사님께서 이 목사님께서 그 마을에서 있었던 일을 들려주셨는데, 젊은 집사가 얼굴이 불그스레해져가지고 술을 먹고 이렇게 돌아다니다가 장로님한테 딱 걸렸대요. 그래서 장로님이 막 이렇게 꾸지람 치신 거예요. 집사가 술 먹고 다니면 쓰겠냐 하고. 그랬더니 이 집사님이 하시는 말씀이, 목사님도 술 드시던데요 뭐 하고 이렇게 항의를 했어요. 그랬더니 장로님께서, 목사님이 술 취한 거 봤어? 목사님이 술 취하신 거 봤어? 이렇게 얘기했는데 그 집사는 그 뒤로 이제 술을 못 마셨대요. 젊은 집사는 술을 처먹은 것이고 목사는 술을, 약주를 잡수신 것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저희들이 그 포도주에 관해서 주의 만찬을 하잖아요. 근데 저는 바라기는 직접 담궜으면 좋겠어요. 저희들도 정말 담궈서 그렇게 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있거든요. 밀전병과 그 포도주 정말 담궈서 그렇게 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어요. 예전에 그 포도주는 정말 진짜였던 것 같아요. 선한 사마리아인 이야기를 보면 그 거전 물건을 다 뺏기고 거전 두들겨 맞아서 죽어가는, 그 쓰러져가는 어떤 사람이 있잖아요. 그 사람에게 선한 사마리아인이 찾아와서 했던 일이 뭐냐면 기름과 포도주를 부었다고 그랬어요. 여러분, 요즘 같은 그런 포도주 부으면 어떻게 되겠어요?
그건 백 퍼센트 알코올이기 때문에 부어도 소독이 되고 괜찮은 것 같아요. 그런 한에서 저는 충분히 건강상 그럴 수 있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요즘은 알코올 원액에 물을 섞어서 만든 희석식 소주 같은 게 이제 많은 거겠죠. 저는 담배와 술을 무조건 피우면 안 되고 마시면 안 된다고 말씀드리고 싶지는 않습니다. 얼마든지 그럴 수 있는 일입니다. 저도 그랬고 현재 많은 분들이 그랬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나 성경의 가르침과 원리에 따라 하지 않는 것이 좋다는 것을 몇 가지 이유를 들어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그리고 또 한 가지는 한국교회의 상황과 문화를 신중히 고려해야 한다는 점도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저 네 가지 정도를 이야기 드릴게요. 첫 번째는 뭐냐면 정체성을 가로막기 때문에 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정체성을 가로막기 때문에. 저는 이 예전에 저의 이 습관을 가지고 전도를 하려고 했었어요. 무슨 얘기냐면 술이라면 자신 있잖아요. 그러니까 같이 마셔줄 수 있다고요. 그래서 제가 늦게 스물일곱 살 때 다시 대학을 갔는데 거기에 교수님 중에 한 분이 술을 굉장히 좋아하세요. 아, 그리고 조건을 걸었어요. 교수님이 술을 먹자고 하더라고요. 저 어, 그리스도인인지 알았어요. 아, 좋습니다. 하지만 제가 믿는 예수님을 교수님도 받아들였으면 좋겠습니다 하고서 술을 마셨어요. 제가 케이오됐어요. 아, 그 뒤로 제가 그건 아니다라는 생각이 많이 들었어요. 그건 아니다. 혹시 여러분 중에 직장생활 가운데 술을 접하게 되시는 분들도 있을 수 있어요. 그것을 전도라는 빌미로 그거를 하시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정말 하시고 싶으면 제가 말씀드린 대로 좋은 술, 팔선주와 천하주 같은 술, 그런 걸 가지고 정말 건강을 위해서 상사나 누구한테 이렇게 대접을 하는 것도 꽤 좋은 방법인 것 같긴 해요. 그리스도인이지만 이런 데에 자유함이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지나치게 취할 정도로는 절대로 접하지 않습니다. 뭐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도 좋은 방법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두 번째는 뭐냐면 우리가 죄책감을 불러일으키기 때문에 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죄책감을 불러일으키기 때문에. 제가 예전에 청년들을 지도했는데 청년들이 항상 고민이 그거예요. 술과 담배. 근데 말을 하는 청년이 있고 말을 하지 않는 청년이 있어요. 근데 저는 제 과거에 그런 일을 어, 청년들이 알아서 그런지 음, 저한테 곧잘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한 번은 치킨을 먹으러 남자 청년들하고 이렇게 갔어요. 갔는데 그 치킨집 안에 어, 여자 청년 둘이 어, 치킨을 하나 놓고 소주를 놓고 마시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저를 딱 봤어요. 어떤 행동을 취했을 것 같아요? 이렇게 놀라더라고요. 그러더니 하는 말, 그 자매 하나는 집사님, 부모님이, 자매 하나는 장로님이셨어요. 근데 장로님 딸이 저한테 그래요. 전도사였는데 전사님, 저희 아빠한테는 이야기하지 마세요. 그렇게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자기도 모르게, 자기도 모르게 그런 마음이 드는 거예요. 저한테 그 청년들이, 담배 피는 청년들은 전사님, 저 담배 끊으려고 하는데 잘 안 돼요. 기도해 주세요. 이렇게 말하는 청년들도 있었어요.
근데 문제는 뭐냐면 이 청년들이 교사를 하고 다른 데 봉사를 좀 하잖아요. 근데 그게 허락지 않는다는 거예요. 마음이 자꾸 힘들다는 거예요. 애들 아, 앞에다 놓고도 본박 공부하고 성경을 가르치는데 어, 나는 술 먹고 담배 피는데 여기서 좋은 말들을 막 하니까 이 속이 편치 않다는 거예요. 편치 않다는 거. 이상하잖아요. 우리는 죄책감이 아닌 은혜 속에 사는 사람들인데. 그렇죠? 그건 어떻게 보면 양심의 가책일 수 있어요, 스스로. 또 하나는 뭐냐면 우리가 우리나라에 전통이 있어요. 그게 전통이 돼버린 건데 선교사님들이 들어와서 우리가 술을 많이 먹고 도박질, 계집질 이런 것들을 많이 하니까 제가 경험해 보니까요, 연결이 돼요. 술을 많이 마시면 이렇게 연결이 조금 되거든요. 그걸 막기 위해서 한 것이 전통이 돼버린 거예요. 근데 이 전통이 나쁜 거라면 우리가 목숨 걸고 진통을 겪으면서 이거를 없애야죠. 괜찮다, 술은 마셔도 된다 이렇게 해야지만 이건 저는 좋은 전통이라고 생각을 해요. 충분히 좋은 전통이라고. 그 속에서 자란 우리 신앙인들에게 뿌리기 때문에 스스로 마음에 그런 거리낌을 가질 수도 있는 거예요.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건 뭐냐면요, 끊고자 하는 마음이 있느냐 없느냐가 중요한 것 같아요. 끊고자 하는 마음이 있으면 저는요 곧 그 죄책감에서 벗어날 수 있다고 생각을 해요. 하지만 끊고자 하는 마음이 없으면 이런 느낌은 계속 지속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태로 간다는 거죠. 세 번째는 뭐냐면 약한 자들을 걸려 넘어지게 하기 때문에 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약한 자들을 걸려 넘어지게 하기 때문에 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자유를 방종으로 사용할 때 이를 보고 걸려 넘어지는 사람들이 있어요. 고린도전서 팔 장 구 절에 보면 그런즉 너희의 자유가 믿음이 약한 자들에게 걸려 넘어지게 하는 것이 되지 않도록 조심하라라고 했어요. 초신자와 직분자의 차이가 있는 것 같아요. 초신자분들이 오셔서 술을, 담배를 못 끊는 거 충분히 이해가 돼요. 충분히. 근데 여기 서 있는 제가 담배를 피고 술을 마신다. 그럼 여러분 이해되시겠어요? 아니면 야, 저건 아닌 것 같은데, 그러니까 실상 나는 술을 하고 담배를 해도 목사가 어, 저건 아닌 것 같은데, 이런 생각 안 하시겠어요? 또는 초신자인데 집사라는 직분 가지고 교회에서 리더인데 술을 마셔? 야, 저건 아니지 않아? 왠지 아세요? 우리 현실을 보면 안 믿는 사람들이 그리스도인들을 바라볼 때 저 사람들은 술과 담배를 하지 않는 사람이라는 인식이 이미 박혀 있어요. 정서 자체가 그렇게 돼버렸어요. 그렇기 때문에 성경에서는 이런 부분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마태복음 십팔 장 육 절 칠 절 새 번역으로 제가 읽어드릴게요. 나를 믿는 이 작은 사람 가운데서 하나라도 걸려 넘어지게 하는 사람은 누구라도 차라리 그 목에 큰 맷돌을 달고 깊은 바다에 빠지는 편이 낫다. 사람을 걸려 넘어지게 하는 일 때문에 세상에는 화가 있다. 걸려 넘어지게 하는 일이 없을 수는 없으나 걸려 넘어지게 하는 일을 일으키는 그 사람에게는 화가 있다. 성경은 되게 조심스럽다는 거예요. 한 사람의 사람이 예수님을 만나고 신앙을 만들기까지, 하나님을 우러러보기까지 만들기까지는 우리 믿는 자들이 굉장히 중요한 위치에 있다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나의 작은 실수라고 볼 수 없지만 그 자유로움 때문에 다른 사람이 실족해서 교회를 떠난다면 여러분 마음이 어떠시겠어요? 편치 않으실 것 같아요. 그런 일 때문에 우리는 술과 담배를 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사랑으로 섬겨야 하기 때문에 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사랑으로 섬겨야 하기 때문에. 오늘 본문 갈라디아서 오 장 십삼 절의 말씀에도 보면 나와 있지 않습니까? 내가 자유를 줬는데 그 육체 욕망을 만족시키는 구실로 삼지 말고 사랑으로 서로 섬기십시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사랑한다는 것, 특히 가족 내에서 사랑한다는 것, 내 이웃을 내 몸같이 사랑한다고 할 때 하나님은 이웃을 먼저 사랑하기 전에 너를 먼저 사랑하라는 그런 말씀이 전제되어 있습니다. 그렇다면 내가 술과 담배를 해서 내 건강에 해치는 것은 타인들에 대해서 내가 배려를 하지 않는 거나 마찬가지예요. 우리 가족 중에 누가 술과 담배를 인해서 심하게 몸이 손상되고 망가졌다. 그럼 누가 아프고 슬픕니까? 당사자도 아프고 슬프겠지만 가족들이 아프고 슬픈 일이 될 수 있겠죠. 어, 삼월 일일 뉴스에 보니까 어, 담배를 금지시키는 것, 서울에서 광장 세 곳을 이야기하더라고요. 청계광장, 광화문, 서울광장에서 금지를 시켜요. 그리고서 벌금을 십만 원을 하더라고요. 그걸 왜 합니까? 담배라는 것이 타인에게 해가 될 수 있기 때문에 그렇게 금지시키는 것 같습니다. 모든 것이 가하나, 다르게 말하면 모든 것이 금지된 것이 아니나, 모든 것이 유익한 것이 아니요, 모든 것이 가하나 모든 것이 덕을 세우는 것이 아니니라고 고린도전서 십 장 이십삼 절에서 말씀을 해주고 있습니다. 이웃의 유익을 고려하여 나의 자유를 제한한다는 것이 그리스도인의 자유행사의 출발점이라는 말입니다. 십 장, 고린도전서 십 장 이십사 절에서도 누구든지 자기의 유익을 구치 말고 남의 유익을 구하라. 로마서 십사 장 이십일 절에서는 고기도 먹지 아니하고 포도주도 마시지 아니하고 무엇이든지 내 형제로 꺼리끼게 하는 일을 아니함이 아름답다라고 사도 바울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웃을 사랑하기 때문이죠. 이웃을 사랑하기 때문이죠. 사실 얼마 전에 저희 장인어른께서 폐암 수술을 하셨어요. 폐암 수술을 하셨는데 담배를 줄곧 태우셨어요. 그리고 뭐 거기에만 원인이 있는 건 아니에요. 이렇게 뭐 농사도 지시면서 막일도 하시는데 특히 닭장이나 이런 데 가셔서 닭을 막 잡아서 이렇게 차에다 실는 거 있잖아요. 마스크도 없이 막 그 일을 많이 하신 것도 저는 원인이라는 생각이 드는데, 수술을 하시고 나셔서 딸들이 하는 얘기가 음, 아버님께서 담배를 이제는 끊겠구나 하고서 어, 기대를 했어요. 담배를 끊으셨을까요? 못 끊으셨을까요? 담배를 끊었어요. 분명히 끊으셨어요. 그래서 몇 개월을 운동도 하시고 잘 지내셨어요. 그런데 며칠 전에 전화를 저희 와이프가 받았는데 저희 장모님께 걸리셨어요. 딱 걸렸어요. 화장실 이렇게 들어가실 때 이번에는 보초를 서신 거예요, 저희 장모님이. 그리고서 딱 지켜봤더니 연기가 막 이렇게 나니까, 여보! 죽으려고 그래? 당신 죽으려고 그래?
그리고 이런 얘기를 하셨대요. 나 당신 없으면 못 살아. 나 당신 없으면 못 살아. 농촌분들이라 사랑한다 뭐 이런 얘기 전혀 못해요. 근데 그 얘기를 딱 하셨는데 저희 와이프한테 저도 전해들었는데 가슴이 찡하더라고요. 당신 없으면 나 못 살아. 여러분, 왜 우리가 술, 담배에 관해서 이렇게 절제하고 안 해야 되고 이런 건지 아십니까? 사랑하는 사람들 때문에 그래요. 사랑하는 사람들 때문에. 사랑하는 사람들 때문에. 담배와 술은 금지의 개념이 아닌 것 같아요. 절제의 개념. 바로 이런 이유들 때문에 우리가 절제를 하는 거예요. 내 정체성에, 그리스도인으로서의 정체성에 문제가 생길까 봐. 약한 자들이 나의 이런 자유로움, 그냥 아무 생각 없이 했던 일 때문에 그들이 걸려 넘어질까 봐. 그리고 내가 나도 모르게 드는 이런 죄책감들에서 좀 벗어나고 싶어서 그걸 절제하는 거겠죠. 그리고 사랑하는, 사랑으로 내가 사람들, 그 사람들을 섬기기 위해서 내가 절제하는 거겠죠. 성령의 열매 중에 절제가 있어요. 성령의 열매는 사랑과 희락과 화평, 이건 하나님과의 관계예요. 오래 참음, 자비 양선, 이거는 이웃과의 관계예요. 마지막으로 나와의 관계가 있어요. 충성, 온유, 절제. 절제는 나와의 싸움인 거예요. 담배와 술은 스스로와의 싸움이라는 생각을 합니다. 우리는 은혜의 마차에 올라탄 사람들입니다. 사랑으로 서로 섬기십시오. 사랑이라는 에너지가 자유라는 명목으로 육체를 만족시키는 마음을 이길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너희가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하라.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감사합니다. 저희를 불러주시고 저희들 가운데 참 자유를 주신 것 정말로 감사합니다. 하지만 그 자유 때문에 다른 사람들이 걸려 넘어지는 일 생기지 않도록 저희들이 주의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또한 내가 그리스도인의 정체성을 흐리지 않는 그러한 사람이 되도록 도와주시고, 죄책감 속에서 속히 벗어날 수 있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무엇보다도 사랑으로 서로 섬기는 일에 앞장서 갈 수 있는 저희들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사랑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